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서울중앙지법 피고인 김성호, 김성민에게 각각 징역 삼 년을 선고한다. 구십 세 어머니를 폭행하고 감금한 두 아들에게 중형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이들이 빼앗으려 했던 백팔십억 원이 이미 어머니에 의해 회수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은 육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어머니가 자식들에게 나누어 준 백팔십억 원의 재산, 그리고 그것을 둘러싼 추악한 탐욕의 실체가 드러나는 순간부터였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각색되었음을 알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십 세 어머니는 평생 모은 백팔십억 원의 재산을 자식들에게 미리 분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큰아들에게 오십억, 둘째 아들에게 오십억, 막내 아들에게 팔십억을 나누어 주신 것입니다. 막내에게 삼십억을 더 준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변함없이 어머니를 모시며 효도를 다해온 유일한 자식이었기 때문입니다. 큰아들들은 명절에도 잠깐 얼굴만 비추고 가는 반면 막내는 매일 안부를 묻고 병원까지 모시고 다녔습니다. 어머니는 변호사를 불러 정식으로 재산 분배를 완료했습니다. 큰아들들에게는 각각 서초동과 강남의 상가 건물을, 막내에게는 더 비싼 압구정동 빌딩을 물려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법적으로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처음에는 큰아들들도 만족해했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잘 관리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막내 김성준은 정말 특별한 자식이었습니다. 결혼 후 삼십 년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어머니께 안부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내 미숙과 함께 일주일에 세 번은 반드시 어머니를 찾아뵈었습니다. 어머니가 병원에 가실 때마다 성준이 모시고 갔습니다. 큰 수술을 하실 때는 한 달간 병원에서 밤샘 간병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음식을 직접 만들어 갖다 드리고 생신이나 명절에는 정성껏 준비한 선물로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렸습니다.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성준이만 있으면 든든해. 큰애들은 바쁘다고 하는데 성준이는 어떻게 시간을 내는지 모르겠어. 실제로 성준은 사업이 바빠도 어머니 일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며느리 미숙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친딸보다 더한 정성으로 시어머니를 모셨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시면 밤새 간병하고 취향에 맞는 반찬을 정성껏 만들어드렸습니다. 삼십 년간 단 한 번도 시어머니와 다투지 않은 며느리였습니다. 재산 분배 한 달 후 큰아들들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확인해보니 막내가 받은 압구정 빌딩이 자신들이 받은 건물보다 삼십억 원이나 더 비싸다는 것이었습니다. 큰아들 성호가 둘째에게 전화했습니다. 성민아, 큰일 났어. 성준이가 우리보다 삼십억이나 더 받았다고. 둘째도 분노했습니다. 뭐, 그게 말이 돼. 우리가 형인데. 큰 며느리 박영자가 가세했습니다. 여보, 이건 말이 안 돼. 우리가 큰 집인데 왜 막내가 더 많이 받아요? 둘째 며느리 최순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어머니가 너무 편애하시는 거 아닌가요? 두 가족은 즉시 모의를 시작했습니다. 어머니한테 가서 다시 나누라고 해야겠어. 아니야, 성준이한테서 일부를 우리한테 달라고 하자. 탐욕에 눈이 먼 그들의 계획이 시작되었습니다. 사흘 후 저녁, 큰아들과 둘째 아들이 부인들과 함께 어머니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평소와 다른 험악한 분위기였습니다. 어머니는 반갑게 맞아주셨지만 그들의 표정은 차가웠습니다. 큰아들이 바로 본론을 꺼냈습니다. 어머니, 재산 분배를 다시 해야겠습니다. 어머니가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무슨 소리니? 이미 나누어 준 걸 왜? 둘째가 따져들었습니다. 어머니, 성준이가 우리보다 삼십억이나 더 받았잖아요. 이게 공평합니까? 어머니가 설명하려 했습니다. 그건 성준이가 그동안 나를 얼마나... 하지만 큰 며느리가 말을 끊었습니다. 어머님, 변명하지 마세요. 우리도 어머님을 모셨는데 왜 차별을 하시는 거예요? 둘째 며느리도 가세했습니다. 시어머님이 너무 편애하시는 것 같아요. 어머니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편애가 아니야. 성준이가 삼십 년간 나를 얼마나 정성스럽게 모셨는데 너희들은 명절에만 잠깐 와서는. 하지만 이미 탐욕에 눈이 먼 자식들에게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큰아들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머니, 우리도 어머니 자식이에요. 왜 막내만 편애하세요? 구십 세 어머니에게 고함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재산 재분배를 거부하자 큰아들들의 행동은 더욱 과격해졌습니다.
일주일 후 다시 찾아온 그들은 아이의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둘째 성민이 위협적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너희들이 뭘 어떻게 한다는 거니? 그날 큰아들은 술에 취한 상태였습니다. 어머니, 성준이한테서 이십억씩 받아내세요. 안 그러면 우리도 어쩔 수 없어요. 어머니가 거부하자 갑자기 어머니의 팔을 거칠게 잡았습니다. 어머니, 왜 이렇게 고집부리세요? 우리도 어머니 자식인데. 구십 세 어머니의 가느다란 팔을 흔들며 소리쳤습니다. 어머니가 아이고, 아 하시며 힘들어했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들도 가세했습니다. 큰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님, 우리가 이러는 것도 다 가족을 위해서예요. 제발 성준이한테 돈 좀 달라고 하세요. 둘째 며느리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시어머님, 이제 연세도 많으시니까 돈 관리를 우리가 해드려야죠. 어머니는 그날 처음으로 자식들이 완전히 변했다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이 결심하셨습니다. 이제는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 없겠구나. 다음 날 새벽 어머니는 막내 며느리 미숙을 불렀습니다. 며느리야, 큰일이 생겼어. 큰애들이 성준이 재산까지 빼앗으려 해. 미숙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가 어제 있었던 일을 설명했습니다. 미숙이 분개했습니다. 어머님, 그건 너무하잖아요. 저희가 뭘 도와드릴까요? 어머니가 말씀했습니다. 내게 계획이 하나 있다. 카메라 같은 걸 설치할 수 있니? 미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머니, 제가 설치할게요. 휴대폰으로도 녹음할 수 있어요. 이틀 후 거실과 방 곳곳에 초소형 카메라와 녹음기를 설치했습니다. 구십 세 어머니와 세 며느리 완벽한 팀워크였습니다. 같은 날 저녁 막내 성준이 평소처럼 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어머니는 일부러 말했습니다. 성준아, 형들이 내가 너무 많이 받았다 하더라. 성준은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정말 제가 더 많이 받았나요? 그럼 형님들께 나누어 드릴까요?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정말이니? 성준이 말했습니다. 네, 어머니, 돈보다 가족이 더 중요합니다.
미숙도 곁에서 말했습니다. 어머님, 저희는 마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건강이 더 중요해요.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역시 성준이만 진짜 가족이구나 확신이 들었습니다. 일주일 후 큰아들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성준이에게 전화해서 이십억씩 달라고 하세요. 어머니가 거부하자 큰아들이 밀쳤습니다. 왜 이렇게 고집부리세요? 구십 세 어머니는 뒤로 비틀거려 소파에 주저앉으셨습니다. 둘째가 위협했습니다. 말 안 들으시면 큰일 납니다. 며느리들도 협박했습니다. 밥도 안 드리고 화장실도 못 가시게 할 거예요. 결국 두 아들은 어머니를 방에 가두고 문을 잠갔습니다. 생각 바뀔 때까지 계세요. 어머니가 문을 두드리며 열어라. 미쳤니? 했지만 냉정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끔찍한 감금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녁, 성준이 와서 어머니가 안 보이는 걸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어머니, 어디 계세요? 형들이 둘러댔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방에 쉬고 계시오. 들어가지 마. 하지만 성준은 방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머니, 저예요. 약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성준아, 큰일 났어. 형들이 날 가둬놨단다. 성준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분노한 성준이 외쳤습니다. 형님들, 어머니를 왜 가둬놨습니까? 큰아들은 뻔뻔했습니다. 성준아, 내가 이십 내놓으면 풀어드리지. 형제 간 격렬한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미숙은 몰래 화장실에 가서 휴대폰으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구십 세 시어머니가 큰아들들에게 감금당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십오 분 후 경찰 사이렌이 들렸습니다. 큰아들들은 당황하며 문을 열고 어머니를 끌어냈습니다. 경찰한테 아무 일 없다고 하세요. 그러나 어머니는 외쳤습니다. 경찰관님, 제 자식들이 절 감금했습니다. 어머니는 증거 녹음과 영상 파일을 내밀었습니다. 큰아들들이 현행범으로 체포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후 어머니는 변호사와 재산 회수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학대 자식에게 준 재산을 취소할 수 있나요? 변호사가 답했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증여는 취소 사유가 있습니다. 승소 백 퍼센트입니다. 어머니는 곧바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큰아들과 둘째에게 준 백억 전액을 되찾기로 했습니다. 내가 준 돈으로 나를 괴롭히다니 용서 못해.
어머니는 정신적 피해와 변호사 비용까지 합쳐 백오십억 원 배상도 청구했습니다. 이 개월 후 법정에 선 어머니는 휠체어에 앉아 당당히 증언했습니다. 큰아들들은 날 협박하고 감금했습니다. 녹음과 영상 증거가 공개되자 방청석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판사가 판결했습니다. 피고인들의 행위는 반인륜적입니다. 징역 삼 년, 재산 백억 반환, 정신적 피해 이십억 배상. 또한 상속권 박탈과 접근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어머니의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판결 후 큰아들들은 백억을 돌려줘야 했지만 이미 투자해버린 상태였습니다. 결국 빚을 내서 갚아야 했습니다. 언론에는 구십 세 어머니 감금한 패륜 아들 기사가 쏟아졌고 사업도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며느리들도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당신들 때문에 우리 가족이 망했습니다. 이제 못 살아요. 결국 재산도 가족도 사회적 신용도 모두 잃었습니다. 재판이 끝난 지 육 개월 후 구십일 세가 된 어머니는 막내 집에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되찾은 백억과 배상금 이십억, 총 백이십억을 추가로 얻었습니다. 어머니는 이 돈을 모두 막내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성준아, 내 효도는 헛되다. 이 돈은 모두 내 것이다. 하지만 성준 부부는 돈보다 어머니 건강을 더 걱정했습니다. 어머님, 오래 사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진정한 가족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사건은 전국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구십일 세 어머니의 복수, 패륜 자식들 백이십억 토해내, 효자가 이백억 상속이라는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많은 이들이 어머니 용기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어머니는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나이 많다고 자식에게 당하고만 살 순 없다. 내가 준 돈으로 날 괴롭히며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한다. 진정한 효도는 돈이 아니라 마음이다. 일 년 후 몰락한 큰아들이 마지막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제발 용서해 주세요. 반성했습니다. 어머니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용서는 하지만 다시는 연락하지 마라. 넌 내 자식이 아니다. 둘째도 빌었지만 어머니는 전화를 끊으며 말했습니다. 기회는 이미 삼십 년간 충분히 줬다. 이제 늦었다. 연은 완전히 끊겼습니다. 구십이 세가 된 어머니는 막내 집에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이백억 재산과 함께 진짜 가족의 사랑을 지켜냈습니다. 어머니는 일기에 씁니다. 오늘도 내가 이겼다. 구십이 세에도 당당하고 행복하다. 탐욕스러운 자식들을 이겼다. 손주들도 말했습니다. 할머니 정말 멋져요. 덕분에 우리가 당당해요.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전국 어르신께 전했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자식에게 당하지 마세요. 제가 해냈으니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백팔십억 전쟁은 끝났습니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